대표님께서 신북면 자유마을 임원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아니, 마스크 벗어요.
어, 우리 시간을 좀 절약하는 의미에서 신북면 임원진 맡으신 분들은 다 나오셔요. 이쪽으로. 네, 앞에 나오시면.
자, 호명은 생략하고 성함만 부르겠습니다. 이은순 사모님, 또 이순희, 또 지금 못 오고 계시고 있어요. 아, 유연숙 지금 못 오고 계시고, 이종호 사모님, 또 김부성 장로님, 문경숙 권사님 지금 오고 계시는데 차를 못 찾아, 여기를 못 찾아갖고 지금 못 오고 계시네요. 정억채 목사님, 예, 지금 유튜브 하고 계십니다. 양현순 어, 대표도 지금 오고 있는데 지금 길을 못 찾고 있네요. 김에스더 권사님, 조영옥 목사님, 박경진 일단 나와주시고, 예, 그리고 한 분은 제가 오늘 만나서 지금 성함을 모르는데 우신아파트 총무 네. 계신다고 나와주세요. 예. 아, 일단 대빵들을 세워야 돼. 지금 못 오고 계시는 분들이 지금 오고 계시는 분들이 세 명 지금 오시고 열두 명 이렇게, 예, 신북면 어, 대표로 우선 세워졌습니다. 앞으로 좋은 일꾼들이 또 배출되시면 제가 위임하고 저는 뒤에서 어, 밀어드리고 앞에서 당겨드리고 갈 것입니다. 아, 우리 훌륭하신 우리 모든 회원들 또 우리 대표님들께 감사드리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.
네.